자, 먼저 선생님이 나누어준 스티커 아트북을 뜯어서 펼쳐보세요. 다양한 세계의 유명 관광지들이 나와 있을 거예요. 작품 뒷면은 엽서로 활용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어요. 오늘은 첫 번째 장에 있는 오페라 하우스를 완성해 볼 거예요. 먼저 오페라 하우스가 어떤 곳인지에 대해 배워볼까요? 오페라 하우스는 호주의 시드니에 위치한 공연장이에요. 조개와 비슷하게 생긴 지붕이 특징입니다. 발레 혹은 오페라, 연주회와 같은 공연을 지금도 하고 있어요. 자, 그럼 이 오페라 하우스를 스티커로 한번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페라 하우스 뒤에 있는 스티커 두 장을 떼어주세요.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스티커에 적혀 있는 번호를 잘 보고 밑그림에서 그 맞는 번호를 찾아서 스티커를 붙여주면 돼요. 자, 여기서 꿀팁입니다. 스티커를 한쪽 방향부터 차례대로 붙이면 훨씬 붙이기가 쉬워요. 선생님은 이렇게 아래 방향부터 붙이고 있죠. 어느 방향이 되었든 한쪽을 정해서 붙이면 훨씬 쉽게 붙일 수 있습니다. 왼쪽, 오른쪽, 위쪽, 아래쪽 중에서 내가 편한 방향을 선택하고 그쪽부터 스티커를 붙여보세요. 아, 그리고 엽서를 먼저 뜯어놓고 시작하면 훨씬 스티커를 붙이기가 쉬워집니다. 자, 이렇게 두 가지 꿀팁을 배웠죠? 이제부터는 집중해서 천천히 열심히 붙이면 됩니다. 선생님은 여러분에게 과정을 보여주기 위해서 동영상을 찍고 빨리 감기를 했어요. 실제로는 아주 천천히 붙여서 사십 분 정도가 걸렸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정말 열심히 집중해서 붙였더니 거의 다 완성이 되었네요. 자, 이제 정말로 거의 다 끝이 났어요. 스티커가 잘 붙도록 꾹꾹 눌러주고 나면 짠! 이렇게 스티커 아트 작품이 완성되었습니다. 실제 모습과 비교해보니까 그럴듯하죠? 좋아요. 그럼 이제 다음 화면의 설명을 잘 보고 뒷면에 엽서도 한번 써보도록 합시다. 오늘은 내가 만든 엽서에 십 년 후 나에게 쓰는 미래 편지를 적어볼 거예요. 이천삼십 년에 나는 어떤 사람이 되어 있을지, 그리고 무엇을 하고 있을지 상상하면서 한번 엽서를 써보세요. 모두 수고했습니다.